아, 도시에서 살다 보니 빌딩 숲이 답답하네. 고향으로 내려가서 뭘 좀 키워볼까? 아, 근데 어떻게 준비해야 되지?
뭐가 걱정이에요? 임업인 콜센터 1600-3248이 있잖아요.
뭐라고요?
1600-3248이요.
1600-3248?
네, 감사합니다. 한국임업진흥원 임업인 콜센터의 김명수 상담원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제가 고향이 김천 대항면인데요. 그곳으로 내려가서 생활하려고 합니다. 가서 뭘 키우는 게 좋을까 해서요.
귀농 귀산촌 하시는 곳이 김천시 대항면이라고 하셨나요?
네네.
말씀하신 지역에서는 감이나 호두 등의 작물을 키울 수가 있어요. 그 중에서도 호두나무를 재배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임업인 콜센터 1600-3248은 산을 소유하신 분, 귀농 귀산촌 예정자, 기업인 및 일반 국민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. 임업인 콜센터를 활용하면 소유한 산림에 대한 토양과 수목 정보, 숲 가꾸기와 임도시설 등 산림 경영에 필요한 전문 지식, 소득 작물에 대한 기술 및 정부 지원 제도 안내 등을 받으실 수 있어요. 또한 산림 관련 인허가 정보와 귀농 귀산촌 관련 교육 등도 상담이 가능합니다. 여러분, 귀농 귀산촌 또는 작물 재배 방법을 알고 싶을 땐 1600-3248로 꼭 전화주세요.